안녕하세요. 저는 체인지그라운드의 김주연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한 분을 모시고 나왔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충주에서 올라온 지금 현재 씽큐베이션 3기를 하고 있는 최인숙입니다.
한번 소개해 주세요. 제가 인숙님을 따로 이렇게 말씀드려가지고 섭외를 한 이유는 이 나이에 지금 제목을 저희가 정했거든요. 제목이 뭐죠?
이 나이에 왜 자기계발을 하는가? <laughs> 제가 지금 40대 중년입니다. 자기계발을 하게 된 계기는 작년도 정확히 1년 되었는데요. 체인지그라운드 유튜브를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전까지는 사실 휴대폰 자체를 진짜 통화 외에는 거의 써보지 <laughs> 않고 카카오톡도 거의 하지 않는 수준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연히 너무 이제 갈증을 느끼다가 아들이 유튜브에 보면 엄마가 원하는 걸 다 찾을 수 있어. 이 말 한마디에 우연히 체인지그라운드를 접했고, 그때 고영성 작가님하고 신영준 박사님의 그 뼈 때리는 진짜 <laughs> 그 말씀을 듣고
기회는 여러분들한테 넘쳐납니다. 세상은 그렇게 바뀌고 있는데 안 바뀌는 거는 여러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성장하는 사람이 매력적입니다. 반대로 변화가 없는 사람만큼 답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거기서 이제 좀 많은 충격을 받고 노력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처음 읽은 게 냉정한 이타주의자였습니다.
충격받으셨겠네요.
제가 굉장히 냉정하지 못했다라는 거 이제 제 스스로 이제 반성을 하고, 그와 동시에 바로 이제 제가 빡독을 제가 3월에 신청을 해서 서울에 올라왔는데, 일단 정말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고 있고, 또 거기 스피치 강연 나오신 분들을 보면서 온몸에 소름도 돋고, 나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가 <laughs> 지금도 또 소름이 돋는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정말 실력이 하나도 없는 너무나 지극히 평범하기도 하고 오히려 그보다 못한 사람 같다는 굉장히 이제 그런 열등감이 이제 사로잡히면서 씽큐베이션 얘기를 거기서 이제 신 박사님이 설명을 하시는데, 나한테 기회가 주어졌으면 좋겠다. 정말 한 번만이라도 이제 그런 꿈을 꾸면서 집으로 돌아가서는 4월 달에 그냥 무조건 내 혼자 책을 읽자 이렇게 다짐을 하고 처음으로 저한테 투자를 하는데 한꺼번에 40권 가까이를 삽니다.
그게 엄청난 투자셨죠?
너무 사실 가난해서 사실 이제 좀 뭐 아버님 핑계를 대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아버님이 아프셨고 17년간 지금 누워 계시기 때문에 그 병원비와 이제 이런 것, 또 집이 원래 좀 가난한 것도 있었고 아이들 2명 키우면서 저희가 어떤 경제적으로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10,000원짜리 옷도 <laughs> 함부로 못 살 만큼 굉장히 알뜰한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그렇게 써야 됐고, 먹는 것도 진짜 이렇게 모든 걸 다 체계적으로 먹어야 할 만큼 그랬던 사람인데, 제가 50만 원이란 돈을 써서 책을 산다는 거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죠, <laughs> 사실은. 그래서 <laughs> 신랑한테도 양해를 구하고 나 대학 다닌다 생각하고 나 50만 원만 투자해주면 안 되느냐 이렇게 부탁을 하고 제가 그렇게 삽니다.
나 소름 돋아요. 지금도 <laughs> 아는 얘기인데.
<laughs> 그래서 아직 다 못 읽었습니다.
다 읽으셨나요, 혹시?
<laughs> 지금 현재 한 30여 권 정도 읽었습니다.
3월부터 읽으셨으니까 엄청 많이 읽으셨.
네, 4월부터 읽어서 그래도 그때 예, 뭐 권수로만 따지면 30권이지만 그 중에 재독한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예, 사실 40권 넘게 읽은 셈이고요. <laughs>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제일 먼저 고등학교 졸업했다라는 마음으로 두근두근 그걸 보고 그 다음에 졸업 선물을 읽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읽을 것인가를 읽고 예, 그러면서 완벽한 공부법을 읽고 그리고 일취월장을 읽고 예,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제목이 와닿는 거, 순간의 힘, 뭐 이제 이런 거 읽고요. 나를 사랑하는 시간들인가? 그래서 그 좀 유명하신 분들의 짤막짤막한 이야기 그런 것들도 읽고 해서 또 뭐 가장 발칙한 성공의 법칙들 뭐 그런 책 이제 읽으면서 있는데
다 좋은 책만 골라서 <laughs> 읽으셨네요.
근데 이제 씽큐베이션 2기를 모집한다라고 해서 정말 절실한 마음으로 제가 이걸 올렸는데 됐습니다. <laughs> 그때 당시 신미주 PD님이신데 제가 너무 감사했고 거기서 저는 정말 제가 원하는 그런 토론인지가 너무나 궁금했고 정말 차별 없이 하고 정말 무료라고 했는데 정말 그런지 이런 것들이 정말 모든 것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는데 정말 와서 보니까 정말 모든 게 무료였고 제가 여비만 들여서 오면 되는 거였고 진짜 차별이 하나도 없이 너무나 조용히 차분하게 이끌어 주셔서 제가 정말 너무 많이 반했어요.
이 씽큐베이션이 이렇습니다. <laughs> 오해가 있으셨다면 <laughs> 증인의 말씀.
<laughs> 네, 정말로. 예. 그래서 그 끝난과 동시에 3기를 또 아직 나는 여전히 실력이 부족하고 아, 난 좀 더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일단 넣어보고 대면하자. 이렇게 해서 여기 김지원 팀장님 <laughs> 3기에.
제가 뽑은 이유도 그런 이유였어요. 그 자기소개서에 너무 간절하게 쓰신 거예요. 그런데 저는 좀 다양하게 많은 분들에게 기회를 주자 주의였는데 그 자기소개서에서 한 번만 더 지금 이제 조금 시작했으니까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겠다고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이렇게 쓰셔가지고 그 마음에 완전 제일 먼저 제일 올려놨거든요. 근데 마음을 울리는 자기소개서 이렇게 절실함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알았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또 3기에 왔는데 제가 3기에 와서 또 쇼크를 먹은 거는 저희 멤버들이 정말 대단합니다.
지원하실 때.
<laughs> 제가 정말 진짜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 모를 만큼 저를 실천하게 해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저 계속 생각만 하고 생각만 하고 그냥 좀 쓰고 이렇게만 있었는데 저를 직접 몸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도와주신 분들, 예, 이 멤버들이 이렇게 저와 전혀 상관없는 분들이 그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저한테 너무나 감사한 거고 감동 그 자체고요. 그리고 서평 어쨌든 무조건 완독하고 꼭 서평 쓰고 있고요. 달리기, 예, 달리기를 사실 늘 걷기는 했지만 달리기를 사실 예, 잘 안 됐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새벽 6시 정확히 20분에 항상 일어나서 예, 호암지를 한 바퀴 3km를 매일 달립니다. 예, 그리고 그것도 앱을 깔아서 우리 또 팀장님 덕분에 앱을 깔아서 매일 기록을 해서 지금 매일 제 그 블로그에다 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네, 그런 실천을 할 수 있게 우리 도와준 우리 팀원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배워 나가시는데 그 싱큐베이션에서 한번 하나 결심하신 것도 있잖아요. 네이버 블로그를 만들어, 뭐죠?
아, 맞아요.
카페인가요? 블로그 만들어서.
예, 블로그. 예, 제가 그런 거에 정말 구석기인에서 신석기인이 될 만큼 진짜 문외한이었는데 제가 블로그를 만들었다가 지웠다를 한 사실 3번을 했었고요. 드디어 싱큐베이션으로 인해서 제가 그 블로그를 어쨌든 만들어서 서평을 쓰기 시작을 했고 정말 초라하게 그지없었던 이 블로그가 그래도 여기 와서 이 팀원들 덕분에 조금씩 조금씩 나날이 <laughs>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표도 제일 정리 잘하세요.
예, 그 진짜 저 나름대로는 되게 배우려고, 그러니까 지금 인풋하는 과정 같아요. 저는 여기 근데 아웃풋이 저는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laughs> 예, 그래서 너무 부족해서 그래서 많이 이제 흡수하려고 그렇게 해서 이제 모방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제가 이렇게 가난 극복하면서 사실 부모님을 원망을 안 했다면 거짓말인데 그 원망에서도 이렇게 제가 벗어날 수 있었던 게 책 덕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우물안 개구리였구나라는 거를 뼈저리 느꼈던 부분이 부모님들도 가난을 선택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너무 가엾고 더 불쌍하게 여겨지면서 제가 특히 생각의 시대라는 책을 읽으면서 그 책이 눈물 나는 책이 아닌데 <laughs> 저는 사실 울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양가 부모님들 이렇게 글을 못 배우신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맹인이 아닌데 맹인인 거와 마찬가지로 글씨를 자유롭게 읽을 수 없다라는 어떤 그런 어려움 속에서 살았다는 거를 제가 처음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때 되게 많이 가슴이 아팠고, 그래 나는 글자는 알지 않는가, 글자 하나 아는데 왜 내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지? 이런 생각에 정말 많이 뼈저리게 반성을 하면서 이제부터는 정말 진짜 씩씩하게 살자. 정말 내 삶을, 남은 삶은 좀 더 즐겁고 유쾌하게 이제 고민하지 말고 더 이상 <laughs> 이제는 그때그때 지혜롭게 잘 극복하자. 이제 이런 마인드로 지금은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즐거우신가요? 지금 <laughs> 전이랑 비교해서?
저 많은 사람들이 뭐가 그렇게 즐겁냐고 <laughs> 저한테 요즘은 옛날 모습이 전혀 힘들어서 극복하던 모습 안쓰러웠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극복이 돼서 그런 건지 달라진 거 별로 없는데 저한테 너무 행복해 보인다고 <laughs> 많이들 부럽다고 하십니다. <laughs> 애들이 맨날 휴대폰만 들고 있길래 너네는 맨날 거기서 뭘 보느냐 하면은 유튜브를 본다, 게임도 한다 이러는데 저는 부정적으로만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도구를 활용할 생각은 못하고 그걸 내가 똑바로 나한테 도움이 되게 활용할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던 거예요. 근데 제가 오히려 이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이 씽큐베이션 이쪽하고 연결이 되면서 지금은 그 도구를 이제 활용을 하는데 요즘은 이제 앱을 최대한 이제 여기 서울 올 때도 별거 아닌 거지만 이 고속도로 이거 타는 거부터 시작해서 하나도 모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다 앱 깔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계속 해보고 있고, 그럼 이런 거 관련된 앱을 찾아봐야지 이런 또 생각이 들면서 그래서 해서 안 되면 또 말고 이렇게 뭐든지 시도하고 해보다 보니까 또 누르다 보면은 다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혹시 저 같은 분들이 <laughs> 계시다면 얼마든지 정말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막상 해보시니까 별로 어렵지 않고 오히려 더 편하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면 되는 것 같아요. 컨트롤 할 수 있고 그러면은, 게임만 아니라면. <laughs>
책을 문득 봤는데 딱 여기에 저희의 핵심이 있었어요. 이게 결국 모든 것은 연결에 달려있다. 결국 연결을 통해서 이렇게 체인지그라운드 알게 되시고 어떤 책 소개해 주셔서 그 책을 읽게 되시고 씽큐베이션 참여하시고 이런 모든 활동이 하나의 접점, 그 유튜브 처음에 친 박사님, 고 작가님 뼈 때리지만 아팠지만 그 영상을 통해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예, 맞아요.
네, 그것처럼 그 SNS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사실 비교하게 되고 더 잘난 사람들이 자기 자랑만 이렇게 하는 그런 단면적인 단편적인 모습만 보시다 보니까 그런데 그렇다고 SNS를 하지 않는 게 오히려 불이익인 것 같아요. 거기에서 취할 건 취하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찾아봐서 편리함을 갖고 오고 가장 중요한 연결을 해보시면 정말 넓은 세상이 있고 이제 거기서 내가 더 자유를 <laughs> 얻으실 수 있겠다는 그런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SNS 지금 막 말씀하셔서 그런데 연결, 저는 그게 이게 남하고의 연결이 아니라 결국은 내가 나를 알아가는 나 자신과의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기록은 기억을 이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록의 중요성을 너무 몰랐는데 이 블로그라는 것이 뭐 다른 어떤 또 다른 것도 가능하겠지만 그런 도구를 통해서 얼마든지 기록을 할 수 있고 그 기록의 힘은 결국 저한테 엄청난 용기를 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기가 결국은 실천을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실천은 결국은 자기 자신을 결국은 똑바로 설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걱정 많이 하셨는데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다른 분들이 보시면 너무 잘하는 분들 데려가지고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럴 것 같아. 하여튼 오늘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